역시 제자들교회 공식 해피바이러스답게 우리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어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worship하면서도 준비하는 동안에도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되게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예림 씨 엄청 잘하시던데요?
아닙니다. 사실 조금 중간에 실수를 해가지고 많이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얼른 다음 무대를 <laughs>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림 씨 얼굴이 아까 촛불처럼 빨개지는 거 보니까 얼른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무대를 꾸며줄 분들도 엄청난 분들이시죠?
네, 맞습니다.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이분들이 무대를 시작하면 아마 지금 이 예배당이 사랑으로 가득 찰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 전 그분들이 누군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바로 제자들 교회 사랑둥이 유초등부의 무대인데요. 이번 무대는 유초등부 중에서도 남자친구들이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Happy Christmas라는 찬양의 컵타를 이번 무대를 위해 준비했다고 해요. 예림 씨, 빨리 보고 싶지 않아요?
저도 얼른 보고 싶습니다. 네, 친구들 준비가 다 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저랑 같은 마음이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친구들에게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댄 알고 있나요? 가장 기쁜 소식을 주님 우릴 위해 선물을 이 땅 위에 주셨네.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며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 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우리는 웃을 수 있죠. 주님 오신 날이니.
그댄 알고 있나요? 가장 기쁜 소식을 주님 우릴 위해 선물을 이 땅 위에 주셨네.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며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탄생 축하해요. 우리만의 기쁜 축제가
아닌 모두의 축제인걸요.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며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드려요. 이 땅에 나신 예수님께.
아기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